에 대해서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a제곱보다 작대. 그러면 자, 이 양변에 밑이 a인 걸로 취하면 a는 2보다 큰 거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. 로그 a의 a, 로그 a의 a제곱. 그러면 로그 a의 x는 이건 1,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다. 그러면 자, 로그 a의 x, 근데 요거 먼저 좀 볼게. 얘 같은 경우는 로그 a의 x에 다시 밑이 a인 걸로 더 취한 거지. 그럼 여기다 한 번 더 로그 취하는 거야. 로그 ax에 한 번 더 밑이 a인 걸로 취하는 거야. 로그 a의 1, 로그 a의 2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는 요건 뭐야? 0이지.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밑이 지금 a가 2보다 크잖아. 그럼 3 이런 거야. 그럼 로그 3의 2 이런 건 1보다 어때? 작지, 그치? 여기가 같아야지 2, 2 돼야지 1 되는 건데 밑이 1, 2보다 더 커버리니까 얘는 1보다 작네. 그럼 얘는 1보다 작은 애야. 그럼 얘랑 얘랑 이제 비교해보죠. 얘 같은 경우는 로그 a의 x가 지금 1보다 크잖아. 그럼 1보다 큰 거에 2가 앞으로 나가면 2배가 되는 거니까 2보다 큰 애가 되는 거야. 그럼 얘가 이제 제일 작고 얘가 제일 작고 요 두 개만 이제 비교를 해주면 되겠지. 그럼 로그 a의 x가 1과 2 사이니까 <clears throat> 요건 아까 비교하긴 했는데, 그치? 다시 얘를 1 플러스 알파라고 하자고. 1점 얼마 얼마야. 그럼 얘는 소수야, 소수. 소수라는 건 알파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다는 거야. 그럼 이제 요거는 ax를 1 플러스 알파 제곱, 요거는 1 플러스 알파 2는 앞으로 나가면 되니까 2 이렇게 하면 돼. 두 개 뭐 해줘? 빼보자고. 예, 1 플러스 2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, 얘는 마이너스 2 알파 마이너스 2, 요거 요거 없어지고, 그럼 알파 제곱 마이너스 1. 알파라는 건 1보다 작은 애야. 1보다 작은 애를 제곱하면 1보다 작지. 3분의 1 같은 걸 제곱하면 9분의 1이야. 얘는 음수지. 그러면 누가 더 크다는 소리야? 얘에서 얘 뺐더니 음수가 됐단 말은 뒤에 게 더 크다는 소리야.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는 거지. 그래서 얘가 제일 큰 거야. 1번, 얘가 두 번째, 2번, 얘가 세 번째. 제일 작다는 거지.